일월 삼십일 화요일 시편 구십이 편 광야에 자라는 종려나무처럼. 가장 높으신 하나님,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주님 이름을 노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주의 사랑을 알리며 밤마다 주님의 성실하심을 알리는 일이 좋습니다. 열 줄 현악기와 거문고를 타며 수금가락에 맞추어서 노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 기쁩니다. 손수 이루신 업적을 기억하면서 환성을 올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이 어찌 이렇게도 큽니까? 주님의 생각이 어찌 이다지도 깊습니까? 시편 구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복음성가 가사로 유명한 이 구절은 시편 구십이 편 이 절입니다. 시편 구십이 편의 전반부는 긍정과 기쁨의 찬양입니다. 시인은 좋습니다 라는 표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주님의 사랑을 알리며 밤마다 주님의 성실을 알리는 일이 좋습니다. 현악기와 거문고를 타며 가락에 맞추어 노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라는 표현은 중간에 기쁩니다 라는 표현으로 바뀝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 기쁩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일을 기억하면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시인의 내면은 감사와 좋음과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런 긍정적인 표현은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한 경탄으로 이어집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이 어찌 이렇게도 큽니까? 주님의 생각이 어찌 이다지도 깊습니까? 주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는 뒤에 소개가 됩니다. 한때 시인에게는 어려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악인들이 풀처럼 돋아나고 사악한 자들이 꽃처럼 피어났습니다. 악인들과 사악한 자들이 풀처럼 꽃처럼 무수하게 끝도 없이 계속 그를 둘러쌌던 것입니다. 그들은 기세가 등등했고 똘똘 뭉쳤습니다. 그들은 시인을 해코지하려고 기회를 엿보다가 그를 대적해서 일어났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시고 모두 흩어버리시기를 소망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시인을 들소처럼 강하게 해주셨으며 시인의 대적자들을 넘어뜨리시고 멸망시키셨습니다. 시편 구십이 편 전반부의 감사와 좋음과 기쁨과 경탄은 그런 놀라운 구원의 경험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새로운 소망을 아뢰입니다. 의인이 종려나무처럼 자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자라길, 그 나무가 주님의 집에 뿌리를 내려 크게 번성하길, 그래서 늙어서도 여전히 열매를 맺으며 진액이 넘치고 항상 푸르르길 간구했습니다. 종려나무와 백향목은 악인을 표현할 때 나왔던 풀과 대조를 이룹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바람에 나는 겨를 대조시켰던 시편 일 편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이 시편 구십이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에 성전에서 불렀던 찬송시였습니다. 그 시편 구십이 편의 고백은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마다 하나님 앞에서 삶을 긍정하고 감사했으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풀처럼 무수히 등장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들을 무너뜨리시고 멸망시키셨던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의 역사는 고난의 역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 앗수르, 바벨론, 헬라와 로마. 이스라엘은 하나의 어엿한 국가로 존재했던 시간보다 그 무자비했던 제국들에 짓밟혀 식민 지배를 받거나 노예로 살거나 살 곳을 잃어버리고 떠돌았던 시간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거대한 제국들 앞에서 이스라엘은 한낱 오늘 피었다가 지는 자풀에 지나지 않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계속 안식일마다 회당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했고 생을 긍정했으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던 일을 기억하며 주님의 경륜을 찬탄했습니다. 실로 놀라운 찬양이요 놀라운 믿음입니다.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은 늘 광야였습니다. 광야처럼 황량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생을 긍정하고 기뻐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생을 부정적으로 여기며 슬퍼하는 게 더 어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한 그루의 종려나무로 살기를 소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보면 남부 유대 지역이 얼마나 인간이 살기 어려운 광야 지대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황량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황량한 광야 위에 열대 밀림 지역에서나 자랄 것 같은 나무들이 군데군데 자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려나무입니다. 이스라엘 지역에서 자라는 종려나무는 대추야자나무입니다. 야자나무처럼 나무 기둥이 길고 위에는 이파리가 무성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이파리 아래에는 큰 대추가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열립니다. 그 열매는 마치 대추를 꿀에 절인 것처럼 답니다. 먹을 것이 풍족하지 않은 광야와 사막지대의 사람들에게 종려나무는 생명나무였습니다. 믿음의 뿌리는 모든 것이 풍요롭고 풍족한 곳에서는 잘 자라지 않습니다. 광야같이 척박한 현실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생을 긍정하고 기뻐하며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감탄할 때 믿음의 뿌리는 더욱 깊어집니다. 우리도 광야와 사막 한가운데 자란 종려나무처럼 척박한 일상 그 아래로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려 지친 이들을 위해 그늘을 드리우고 주린 이들을 위해 생명의 열매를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식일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 불렀던 찬양을 우리도 일상의 자리에서 부르길 원합니다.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기뻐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주님께 받은 복을 헤아리며 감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눈앞에 일어나는 어려움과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지 말게 하시고 척박한 현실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멈추지 않는 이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려울수록 더욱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으로 더 높이 자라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나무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누군가에게 쉴 만한 그늘과 생명의 양식을 나누어 주는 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